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초록사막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 초록사막 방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우리 도시 인구 삼십이만 명 되겠습니다. 자, 어, 우리 저번 편에 열심히 북쪽 지역 개발하고 있었죠. 그리고 조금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수입만으로 이제 화물철도를 굴리고 있는데, 예, 너무 잘 돼서 문제죠. 처음에는 기차가 안 와가지고 걱정이었는데, 예, 이렇게 됐어요. 별 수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이거 다 뜯고 새로 만들어야 돼요. 이미 꼬여가지고 조금 방법이 없고, 이거 기차가 안 막힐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조정해가지고 만들어줄 겁니다. 예, 바쁘기 때문에 바로 작업 들어갈게요. 일단은 선로 철거 먼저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선로 뜯어냈고, 그 다음에 역은 말이죠. 음, 일단 우리가 산업단지가 하나가 더 필요하긴 해요. 이거 농업, 농업도 우리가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요거 산림업도, 에, 요쪽에 있지만 이쪽에도 별개로 하나 더 만들어주면 좋고, 그러면은 농업이랑 산림업까지 들어간다 치면은 섹터가 두 개가 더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쪽 구역에 하나, 그 다음에 이쪽 구역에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개의 섹터를 만들 수 있겠죠. 미리 틀을 조금 잡아놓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요 사이 요 구역이랑 요 아래 구역이랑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걸로 할게요. 지금 바로 들어오지는 않을 거고 일단은 지금은 터만 잡는 걸로. 다음에 철로를 깔아줄 건데요. 다시 이렇게 라인 세 개를 까는 이유는 조금 더 겨-, 기차 간의 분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되겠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는 요게 끊어가지고, 예, 역으로 들어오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노선은 여기로 꽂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방통행을 이용해가지고 넣어줄 겁니다. 이쪽에서 들어오는 선로 하나랑 여기서 나가는 선로 하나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쪽에 연결해주는 걸로 하면은 이제 열차끼리 서로 반대편에서 오느라 열차를 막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일단은 화물철도 이어줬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쪽에도, 예, 공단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이쪽은 이쪽으로 빼서 뭐 이쯤에서 합류를 시키는 걸로, 예, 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할 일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이쪽에 모노레일 역인데요. 지금 이쪽에 사무단지로 가시는 분들이 출퇴근을 예, 역에서 차를 꺼내가지고 하고 있어서 이쪽부터 차가 엄청나게 막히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가는 대중교통 하나를 더 놔줄 건데, 지금 모노레일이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음, 지상철 하나가 들어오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수요가 많은 곳을 거치면 좋긴 한데 이쯤에서 역을 한 두 개쯤 만들고 공단으로 들어가는 지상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일로 와서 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여기 있는 기술단지 역이랑 환승이 조금 곤란하긴 한데, 저기랑 환승이 곤란하다면 여기다가 역을 하나 더 만들어주는 것도 방법이죠. 그렇게 갑시다. 예, 일단은 그러면은 지상 기차역을 하나 여기다가 해놓고 노선을 먼저 당겨 올게요. 이렇게 해주고, 얘는 뭐 나중에 완행급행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약간 굳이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연결해주고 뒤쪽으로 뺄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렇게 기차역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지상철도 들어올 거예요. 다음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까요? 음, 굿. 이렇게 들어갑시다. 이렇게 해주고 노선은 그 다음에 이쪽 노선을 이쪽으로도 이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요 나중에 요 공원 따라 예, 철도가 다닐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위쪽으로 꺾어가지고 이쪽에 있는 사무지구 쪽에다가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통과한 다음에 이쪽으로 지나가지고 이쪽에 있는 공단에도 세우면은 좋겠죠? 공단 연장은 조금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 이쪽 먼저 넣어줄게요. 이렇게 일단은 노선을 잡았고요. 음, 역간거리가 지금 어떻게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백 미터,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백 미터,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 사 킬로미터. 요 가운데 역 하나 있어야겠다. 역간거리는 한 팔백 미터 정도로 생각할게요. 오케이, 이 정도면은 역간거리 적당스하고, 요 사이에도 역이 하나 들어올 법하긴 한데 이쪽은 아직 개발되려면 멀어가지고 일단은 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뒤쪽 연장되는 거는 에, 나중에 이쪽에, 이쪽에 있는 공단까지 다 개발이 끝나면 뭐 그때쯤에 넣어주는 걸로 할게요. 일단 지금은 이렇게 해가지고 노선 만들어줬고요. 오히려 이 모노레일보다 더 많은 수송을 분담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철도 노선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 있어야겠죠. 출발 플랫폼. 그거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걸로. 여기는 철도 사 호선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도시철도 사 호선 운행 시작하겠고요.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름 지어줘야겠죠? 음, 여기는 동네 이름을 뭘로 해야 될까? 감옥이 가깝긴 한데 그렇다고 뭐 감옥역 이렇게 짓기에는 조금 이름이 그렇잖아요. 이쪽으로 이제 신도시가 이어질 거니까 뭐 북과 신도시? 그 정도로 갈게요. 북과 신도시역. 그 다음에 여기는 뭘로 해줄까? 앞으로 이쪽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내려서 환승을 해서 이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우리 화물열차들은 오, 깔끔해졌죠? 이렇게 화물열차들 더 이상 막히지 않도록 새롭게 짜여진 선로를 통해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정도는 돼야, 예, 이 수많은 열차들을 수용하는 것 같네요. 원래라면 여기서 가운데 한 라인으로 합류돼가지고, 예, 막혀야 됐었겠지만 이제는 막히지 않고 각자의 라인을 따라 들어가서 무리 없이 합류하고 있는 모습 좋습니다. 좋아요. 이건 또 왜 이래? 여긴 또 왜 이래? 이 뭐야? 잠깐만. 여기 왜 꽉꽉 막혔어? 오늘은 화물철도 뜯어고치는 날인가요? 우리 도시 화물 물동량이 꽤나 많이 늘었네요. 여기도 뭐 방법은 간단하죠? 아까 저쪽에 있는 북산동 공단에 했던 것처럼 똑같은 작업을 여기도 해주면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철도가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에이아이들이 좀 많이 멍청하기 때문에, 예, 대기하고 비켜주는 게 없어서 바로 꼬여버려요. 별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여기도 꼬이지 않게끔 제가 손을 봐줘야겠네요. 이런 화물철도가 지나가는 길을 만드는 것도 그렇게 막 복잡하고 그런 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인터체인지 만들 때 있죠? 입체교차로. 그런 거랑 똑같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문제네. 여기 화물역을, 이 화물역이 역 본선을 뚫고 가가지고, 오케이, 여기는 이쪽으로 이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러면 되겠지? 요 기차들은 이상하게 움직이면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고요. 이 친구들은 이대로 굳어버렸네. 이렇게 길이 바뀌면서 막힌 친구들은 그냥 몇 대 제가 삭제해가지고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뜯어 고치면서 발생한 이런 막힌 문제들은 이런 식으로 걸리적거리는 애들 뚫어가지고 해결해주고, 여기는 뭐가 문제야? 어이구, 한 대씩 천천히 가고 있네요. 여기는 천천히 놔두면 풀리긴 할 것 같아요. 음, 풀린다, 풀린다. 네, 천천히 풀리고 있어요. 조금 기다리면 아마 해결될 문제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새로 만든 역에서 승객분들 잘 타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음, 승객분들 잘 나오고 계시고, 역에 대기 승객들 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예, 우리 지상철도 잘 돌아가고 있고, 좋은데요? 이쪽 잘 돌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오, 여기서 나오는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줄었죠? 예, 조금 수송의 분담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쪽으로 여기까지 쭉 막히던 차들도 거의 다 줄어들었고요. 이쪽이 이제 뚫렸기 때문에 이쪽 가는 거는 이제 차가 좀 잘 빠지고 있죠. 굿. 다음에 이쪽에 잘 돌아가고 있고, 휴, 드디어 지역의 교통체증이 조금 풀리는 것 같네요. 이제 교통체증 풀었으니까 이제 다음 편에는 다시 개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 풀고 늘리고 문제 풀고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해결해 나가면은 앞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쪽도 이 정도면은 꽤나 풀렸죠? 네, 잘 다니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뭐 이쪽에 조금 사실 조금 애매하게 비었잖아요. 이쪽 개발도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쪽에 이제 대중교통 들어왔으니까 이쪽 개발도 할 수 있을 거고, 여기도 개발해야 되고, 아우, 할 일 많다. 좋죠? 자, 이렇게 해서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초록사막 프로젝트 이번 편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